네, 안녕하세요. 빨간초입니다. 네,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. 날씨가 되게 더웠죠. 네, 그래서 시원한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한 잔, 네, 가죠. 네, 스타벅스만 먹어요. 네, <laughs> 스타벅스, 스타벅스 쿠폰밖에 없어가지고. 자, 이게 뭐냐면은 pre after market에 십만 원 이상 거래를 하면은 백 퍼센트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한 잔 주고, 네, 백만 원 이상 거래를 하면은, 네, 추첨 삼십 명을 통해서 애플 주식을 한 주 준다는 거죠. 네, 뭐 여기까지 탐나는 분들은 이거까지 하셔도 되고요. 네, 뭐냐면은 어, 유진투자증권 이벤트 페이지에 들어가면요, 네, 어, pre-market, 네, 그 미국 주식거래 저녁 일곱 시부터 여섯 시까지 하는데 pre나 애프터마켓에 구매를 하면 되고요. 어, 십만 원 이상 거래를 하면 되는데, 여기서 pre가 에프알이 pre가 아니라, 네, 피알이 pre죠. 피알이, 네, 피알이 먼저, 먼저, 영어 되게 잘해요. 네, pre. <laughs> 네, 에프알이, 에프알이 아니에요. 네, pre, pre. 발음이 틀리죠. 네. <laughs> 일단 수수료가 유진투자증권은 수수료 이벤트를 신청하신 분들은 영 점 영팔 퍼센트죠. 이거 다 신청하셔야 되고요. 영 점 영팔 퍼센트 받아서 살 수 있으니까, 네. 전에 유진투자증권 거래하면서 아직 달러가 계좌에 다 있을 거예요. 저는 아직 계좌에 남아있거든요. 그걸로 거래를 하면 되고요. 뭐 없으면은 굳이 환전을 해도 이득이긴 한데, 네, 요거 하면서 아직 달러가 그대로 있으니까요. 자, 물론 이벤트 신청 및 대상 조회에서 이벤트 신청을 해야 되죠. 유월 칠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거래 대상은 미국 주식, 혜택 지급 예정은 칠월 십오일, 에이, 칠월 때까지 <laughs> 기다려야 돼. 이건 땡겨 먹지도 못하겠네요. 네. 계좌는 슥슥 비대면 은행 제휴, 방문 계좌 되니까 여기서 뭐 조회해서 어, 대상인지 아닌지 확인해보고 하, 하면 되고, 되고요. 네. Pre after market 시간은 요때죠. 네, pre-market, 네, 애프터마켓 요때 거래를 해야 되고요. 네. 십만 원 이상 거래니까요. 네, 십만 원이니까 뭐 백 불이 한 구십 불 정도면 되니까 혹시 모르니까, 네. 뭐 당연히 에스에이치브이로 거래를 하면 되겠죠. 네, 이게 백십일 불인가 백십이 불 정도 할 거예요. 네. 어, 수수료가 영 점 영팔 퍼센트니까 계산을 해보면은, 네, 이게 뭐 십만 원에 그냥 계산을 하면은, 네, 십만 원에 영 점 영팔 퍼센트는 팔십 원이죠. 샀다 파니까 팔십 원, 팔십 원 플러스, 네, 백육십 원, 백육십 원에, 네, 아메리카노 한 잔, 네, 사천백 원인가요? 네. 네, 백만 원 이상 거래를 하면은, 네, 추첨 삼십, 삼십 명에서 애플 주식을 준다는데, 네, 그러면은 팔백 원 정도의 비용이 발생하겠네요. 팔백 원. 네, 팔백 원 맞죠? 영 점 영팔 퍼센트니까, 네. 팔백 원 내고, 네, <laughs> 애플 주식 복권이네요. 이제 복권 사가지고, 예, 기다릴 가능성 있을까요? 네. 참고로 제휴계좌, 제휴계좌들은, 네, 영 점 영팔 퍼센트가 아니라 영 점 이오 퍼센트가 적용이 될 겁니다. 아마 저 에스에스지나 이런 데서 만든 계좌들, 유진계좌. 네, 그거 잘 알고 하셔야 되고요. 어, 영 점 이오 퍼센트면은, 어, 이백오십 원이죠. 십만 원 사고 십만 원 팔면은 오백 원 정도 되겠네요. 뭐 십만 원 사고 십만 원 팔 필요 없이 오십 불짜리 찾아가지고 샀다 팔았다 하면, 어, 십만 원 되니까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. 네.
근데 잘못하면은 거래세, 거래하다가 거래 손, 손실을 볼 수 있으니까, <laughs> 네. 에스에이치브이는 네, 일 센트 위아래 일 센트로 막고 있는 이티에프, 이티에프이기 때문에요. 네, 구-, 미국, 어, 단기 국고채 shortage, shortage였나요? 네. 네, 단기, 네, 국고채, 뭐 treasury, 네, 네, 본드, 네, 그렇게 됐었죠. 네. 인당 한 잔씩이니까요. 가족들 있으면 여러 잔 해가지고, 네, 칠월 십오일 이후에 먹는 걸로. 네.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. 네, 고맙습니다.